너무 너무 진짜 교수님 애정이 들어간 게 딱 티가 나.
근데 여기 겉에 외장이 뭐죠? 흙 같은.
흙이에요. 흙인데 이걸 더 끼워놨어요.
판으로 흙은 이 비바람 치면 이게 깎여서 무너지니까 놔뒀어요.
왜냐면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스토리입니다. 여기는 교수님 뭐 약력은 제가 소개 안 드리겠지만 들어오신 지 한 20년 되셨고, 너무 멋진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일 높은 곳, 해발 한 600고지 되는 제일 멋진 하늘 아래 밑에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자리를 하시고 살고 계십니다. 두 분이. 너무 멋진 곳입니다. 지금 전체 토지가 저 산은 한 10,000평 정도 되고, 또 200평씩 세 필지가 있고 또 두 필지가 나눠져서 다섯 필지가 있습니다. 그거하고 이 집까지, 정말 정말 누가 들어오셔서 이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좋은 의도를 갖고 뭐 어떤 요양원이 됐던 휴식원이 됐던 뭐 멋진 정원이나 카페가 됐던 뭐 임업이 됐던 진짜 사회적으로 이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 분이 그런 좋은 소양과 성격이 그런 소유자가 들어오시면 교수님이 기꺼이 이거를 파신다고 하네요. 아직은 현재 내놓은 건 아니고 그런 의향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이 집 주변과 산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가보죠.
네.
야, 진짜 너무 멋져요, 교수님.
아니, 오늘 일도 못 하시고 또 방해를 하고
너무.
아니요.
죄송합니다. 미리 연락 좀 안 하고.
원래 저는 오후에는 일을 안 해요.
<laughs> 사모님은 뭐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와갖고.
<laughs>
예.
아니요. 오늘 가져가서 목욕하고 왔어요. 내가 다리가 아파서.
아, 그 향이 여기까지 막 오네.
이 집의 이름은 슬한재입니다.
호박이 저기 또 <laughs> 내려와 저기.
저기도 고양이도 있네.
이야, 여보 이 호박 굴러 내려온 거 봐.
굴러 내려온 게 아니라 여기서 자란 거예요.
아,
지금 자란 거야, 여보.
줄이 쭉 달려 있잖아요.
그러네.
덩쿨이 연결돼 있잖아.
아, 줄기가 있구나.
좀 노래지고 있잖아. 이게 해발 고도가 있어갖고 좀 늦게 익는구나.
예.
작고.
이게 이제 호박을 쓰레기통에 내가 여기서 퇴비를 만들잖아요.
예, 예.
여기다가 버려놓으면 지가 저절로 나가지고 어디 열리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도 그래요. 예. 저절로 나더라고요. 아유, 산에 이제 이렇게 단풍도 들고.
네, 단풍도 좋고.
이거 교수님이 이렇게 길을 다 내주시고, 야, 그 요즘 나오는 그 야자 있잖아요.
예.
야자.
야, 예.
그런 거 이렇게 한번 깔아놓으면, 야, 참 좋겠다, 그거. 그지?
그래 봤다.
아주 최고인데?
내가 맨날 예초기로 쳐요.
그러니까요, 그거 안 하시려면 야자 그거 깔면 좋거든요.
연사나무.
예, 소나무.
근데 나무가
아, 그러면 또 봄에 또 꽃 피면 또,
대문에서부터 여기까지 영산홍이 길을 이루고 있어요.
나무가 꽤 큰 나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계속 잘라야 돼가, 위에를.
아유, 그냥 눈만 뜨시면 일이지 뭐. 아, 여기도 밭이지만은 여기 이런 데도 또 정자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야, 이것도 전망대가.
예. 정자를 지으려면 내가 여기 정자터가 있는데,
아, 그래요? 원체 부지가 커서 관리하시려면 너무 힘드시겠어요.
예.
<coughs> 아, 이 위로도 또, 아우, 여기도.
여기가 정자터.
그렇죠. 야,
진짜 좋은 집터는 여기예요.
맞아요. 여기도 진짜 괜찮네.
저기 계곡인가 보다.
여보, 여기 해 드는 거 봐. 야, 여기다 집 지으면 진짜 기가 막히겠네.
좋은 집터.
아,
바위가
이야.
여기다 지어도 되지만,
지킬 만한 바위가 있네.
예.
이 산에
예.
요 밑부분이 좀 경사가 낮은 부분이거든요. 이 밭 위에가.
저거는 좀 파내고, 평탄 작업 좀 하고.
그래서 이 산에 한 300평 정도는 집을 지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이 지금
거기다 집을 지어도 좋고,
바위에 소나무가.
이 바위를 이용해서
아, 이 바위는 건들지 말고 그대로 놔두고. 예.
여기다 집을 지으면 왔다 좋다.
예, 진짜요.
천왕봉을 딱 바라보고.
야, 여기 정말 너무 멋진데요?
네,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 집터예요. 내가 지을 수 있는 한. 녹지도 있고, 앞에 전망.
야, 지금 이 나무가 있어서 그렇지, 나무만 잘라내면 기가 막히네.
나무는 당연히 치워버려야지.
예, 나무 잘라버리면 전망이, 야, 여기 진짜 좋은 집터네요.
그럼 여기서 보면 와불이 보이고, 여기서 보면 천왕봉이 보이고, 전망이 끝내주는 거야.
와, 기가 막힙니다. 이야, 이 나무, 지금 요 나무만 잘라버리면 기가 막힙니다. 저 천왕봉 와불산이 보이고, 와, 대단합니다. 여기. 얘가 법화산이라고 함양 휴천면에 있는 약초가 굉장히 많은 곳이고, 여기는 산삼도 나올 만한, 아, 진짜 기가 막힙니다.
우리 집에도 큰 바위들이 범상치 않게 있는데.
너무 멋진 곳입니다.
여긴 해가 진짜 잘 든다.
이 뒤로 한 10,000평 정도가 교수님 땅이고요.
고사리 밭이 우리밭이
누군가 들어와서 개발행위를 하셔서 좋은 의도로 좋은 마음으로 쓰신다면 교수님이 기꺼이
음지라. 이것도 음지죠.
매도를 하시겠다고 하니까, 아, 너무 멋있습니다. 이 뒤로 계곡이 있고, 지금 지리산이 좀 가물어서 그렇지 물과 수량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도 1년 365일이 물이 마른 적이 없다고 합니다. <coughs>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저 바위에서, 저 바위하고 바위 사이에서 나오는 석간수, 저 물을 지금 드시고 있다는데, 아, 저거 말씀한 거죠, 교수님? 저 바위하고 바위 사이에서 나오는 물.
예, 예.
아, 저 석간수인데, 여보, 저 석간수야. 바위 깨진 대로 물이 이렇게 나오잖아. 아, 이게 지금 가물지 않으면 일로 물이 엄청 흘러내려올 거야.
폭포죠.
예.
폭포를 이렇게.
저쪽도 교수님 축대가 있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가보자고요.
아,
예, 이게 이제 산책길이라.
아, 이쪽으로.
그렇구나.
완전
뭐 지리산은 원래 바위가 많은 곳이니까. 아, 요건 뭐 나중에 이런데 길 만들면 되는 거고, 데크로.
여기 데크를 딱 만들어줘 먹게
예, 데크로 딱 만들면 기가 막히겠네.
산책길 하려면 데크를 만들어야 돼.
예, 다리 하나 만들고 비 오는 거 감안해서.
다리 놓고.
야, 어휴,
그래서,
여기 또 끝내주네요.
아유,
끝내줘, 여보. 여기서 저 전망 다 보이고, 나무만 앞에만 나무만 쳐버리면 기가 막히겠네.
이 필지가 600평인데, 세 조각으로 내가 바꿔놨어.
예, 600평을 세 필지로 나누는 거죠.
예, 세 필지.
야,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캠핑 사이트로 만들까 하다가, 에이,
뭐 자연 평상도 하나 있네. <laughs> 예.
여기서 캠핑할 때 여기다 밥상하라고.
아, 이렇게 나눠주시구나. 계단식으로. 야, 기가 막히네요.
올라오는 길만 잘 이쁘게 야자하고 길 만들고 하면,
좀 밑으로 이어져 있어. 그래서 뺑 돌아서 원을 돌게 돼 있잖아.
지금 일로 가잖아.
여기로 올라가서 또
일로 또 연결이 되잖아.
한 필지가 있고.
야, 이거 교수님 이거 맨날 예초하시고
여기는 내가 원하는 숲속의 오두막집.
대단. 오두막집 집은 진짜 통나무 집이지.
숲속의 오두막.
기가 막힐 것 같네.
애초에 차동엽 신부님의 구상은 여기다가 피정센터를 짓는다는 거예요.
아,
조용하게 와서 휴식할 사람.
맞아요.
여기 들어앉아 있으면 세상 근심 걱정 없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소음도 없고 자연을 더불어서 새소리만 듣고.
뭐가 보여야 세상 근심을 하지. 새소리, 물소리.
야, 여기는 뭐 산사태도 안 나겠어. 이 바위 봐.
예.
이게 산사태가 나겠니, 여보? <laughs> 세상에 얘네가 다 떠받치고 있는 거야.
와.
엄청난 바위다, 이거. 어마무시하다. 이걸 옛날로 말하면 철옹성이지, 철옹성. 기가 막히다. <coughs> 여기 또 한 필지가 또 있고. 야, 여기도 전망이 말도 못하다. 기가 막히다.
품질관리원에 와서 서답서서 뭐 하시려고 농사 짓는다고 그래. 농사 짓는다고.
<laughs> 아, 저 전망이 여기도 뭐 어디를 올라오든, 야, 스란제가 딱 보이고,
<laughs> 예. 여기서 우리 집이 딱 보이잖아요. 예, 여기서는 서로 목소리가 왔다 갔다 해요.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여긴 진짜 뭐 나무랄 데가 한 개도 없네요. 칭찬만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교수님.
그리고 우리 속담에 점자 좋고 물 좋고.
야, 예, 세상에 뭐 하나 흠이 없네요, 흠이.
<laughs> 내가 아직 예초기로
야,
길은 이쪽으로 이어져 있는 건가요?
이어져 있는데 그쪽은 길을 제가 예초기로
지금 교수님이 거기는 안 갖고 놨대. 야, 기가 막힌다. 저 나무도 고목이 진짜 오래된 거고, 이런 데가 약초가 참 많아요, 교수님.
예, 이거 완전 약초산이에요.
예, 완전히, 아, 저희도 약초를 캐니까, 야,
봄 되면 취나물이니 무슨 각종 자연적으로 나는 것들 채취해서 먹고.
예. 그래요. 그것만 있어도 자급자족해서 다 먹고 살거든요.
그렇죠.
아우, 기가 막힙니다, 진짜.
집을 질 것 같으면 저쪽 길로 올라오면 되겠구만. 포크레인이 올라온 사람이 포장은 해야지. 야, 정말 너무 좋네요, 교수님. 그래서 저 뒤 위에 산을 이제 만평 말씀하시는 거죠?
예?
저기 지금 단풍 든 쪽.
예, 아니,
예. 만평을. 아, 이쪽으로요.
소나무산.
아, 소나무 산이요?
예.
저게 송이산인데.
송림이에요, 송림.
예. 야, 저기 천연송이거든요.
예.
이끼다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 송림 이게 만평이에요.
예. 저 소나무에서만 송이가 납니다, 교수님.
예.
우리나라 한국송에서만.
그래서, 뒤에,
아, 너무 좋은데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꼭대기 가면 딱 금강송이 한 그루.
이거 누가 진짜 좋은 뜻을 갖고 들어와서 뭐 요양원도 좋고 글램핑 캠핑장도 괜찮고 암 환자나 이런 그런 병자들 치유하는 치유의 뭐 이런 숲 같은 좋은 걸 진짜 좋은 마음으로 들어와서 그런 거를 좀 선행하실 분이 있으면 너무 좋은 장소고, 예, 너무 괜찮은 장소예요.
예. 예.
뭐 누군가 들어와서 자연을 훼손하고 개발행위 하는 거는 저도 반대하는데, 진짜 사람이 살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서 쓴다면 이것처럼 좋은 데가 없겠네요. 사모님이 이 집을 구입을 하셨고, 아, 또 그런 찰나에 교수님이 또 말기 췌장암까지 걸리셔서 이곳에서 한 1년간 요양하면서 다 3개월 시한부를 사신다는 분이 지금 너무 건강하게 20년째 잘 살고 계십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그 정도로 좋은 집터겠죠?
이야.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네.
맨 뒤로 보이는 능선이 저게 지리산 능선이에요.
네네네. 아, 저쪽이, 네네.
오른쪽에 멀리 지리산 능선 타고 쭉 오면 그 앞에 하봉이 가리고 있죠.
네네.
근데 하봉 그 푹 들어가는데 가운데 능선 따라서 쫙 해서 끝이 보이죠.
네. 네네. 네네.
그게 천왕봉이에요.
아, 저기가요?
천왕봉 끝이.
들어갔다가 올라간대.
그 툭 보이는데 뒤로 보이는 거. 저 능선 따라 딱 연장선 되면 가렸다가 나타나잖아요.
네네네. 음,
천왕봉이 높으니까.
네네네.
그게 천왕봉. 앞에 이제 큰 산은 하봉이고,
아, 하봉.
그리고 왼쪽으로는 와불이고.
와.
어? 제가 볼 때는 교수님 대단하세요.
마음껏 하세요.
누가 이렇게 관리를 합니까?
그러니까. <laughs>
대단하세요. 존경스럽습니다.
누가 이렇게 관리를 해요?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막 이제 결국은 막 빵꾸 나고 그러면 그때 이제 손보고 그럴 텐데, 야, 이거 칠하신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고, 야, 야, 그러니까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이거 이제 10년이 돼서 다시 또 새로 한 거죠. 이거 다 뜯어내고 새로 깐 거예요, 금년에.
그러니까 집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의 손길이 다야 새거 같이, 예, 새거 같이 이렇게 사는데
집은 끊임없이 관리를 해야 돼.
그래서 이것도 아름다워. 갖고 있는 사람이 보면 아름답고, 못 느끼는 사람은 못 느끼죠.
네.
뭐.
아, 저는 이렇게 서까래, 나무 서까래가 있는 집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하는 지금 기분이 있는데, 이걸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만 좋은 거지.
네네. 네네. 야, 이 창으로 들어오는 은은한 이 햇살. 아,
대로 하실 수 있도록 해놨는데, 제가
음. 아, 근데 저희도 이제 이미 50대 후반. 이야, 저희도 참.
다 아실 수 있으시지.
아.
네, 정말
진짜 좋았을 텐데.
진짜 이름이 너무 저기 잘 돼 놓으셨네.
여기 현지 노인 세대들이 5가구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중에 남자들은 거의 죽었고, 그냥 여자 노인들만
음.
그렇죠, 그렇죠.
남아있고, 여기 귀촌에 온 세대가 지금 15세대가 됐어요.
어디든 가도 여성 비율이 높죠. 음,
왜냐면 올라오다 보니까요, 그런 집들이 보이는 거예요.
예, 그 전체가 20세대인데, 압도적으로 이제 귀촌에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음.
음,
이장부터 온 동네 운영을 귀촌한 사람들이, 그리고 여기 사는 사람들은 차를 운전 못 하잖아요.
운영을 하느라.
그리고 어디 가려면 우리가 다 데려다 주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런 게 없어요, 이제.
음. 교수님이 그때만 해도 의욕을 갖고 들어오셨으니까 나는 여기서 평생 살다 죽을 것이다 생각하고 들어왔으니 내 집이고 내 땅이니까 얼마나 투자를 했겠어요. 누구나 다 그렇거든.
아니, 우리는 들어오게 된 계기가요.
근데 이것도 운때가 맞고 서로 기운이 맞아야
음.
예, 예.
돼요.
말씀 좀 들어봐봐.
그리고
아니, 이 집을 신부님 운영을 하시다가 이제 당신이
네.
음,
인천교구로 굉장히 유명하신 신부님이세요. 우리 천주교 계통에서는.
음, 음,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강의 차동엽 신부님이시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간암에 걸리셔갖고 여기를
음.
아,
내려오셔서 이제 여기 우리 공소 신자 중에 이 땅을 기증을 하고 신부님 집을 지면서 신부님이 여기다 이제 기초공사하고 이 집을 짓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신부님들이 뭔 돈이 있으니까 어머니 집을
아. 음.
그렇죠, 그렇죠.
팔아가지고 여기다 이제 집을 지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자기는 여기서 집 짓고 피정하고 그러면서 공소나 조그맣게 하나 성당 경당 하나 지어놓고 신자들 오면 이제 본인이 배웠던 그런 것들을 베풀면서 내가 평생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하셨는데 1년 만에 병이 나으셨어요.
음, 음. 아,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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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머.
그래 병이 나으시니까 또 배우신 것은 많고 원래 서울공대 출신이신데 이제 독일 가서 또
음,
아.
철학해가지고 박사 받으시고 그래서 또 신부님 또 신학대학 가시고 그래서 늦게 신부님이 되셨지.
아. 아.
근데 친구가 이 집을 이제 신자라 관리를 하게 돼서 제가 우연히 놀러를 오게 된 거예요.
음.
이 집을
아, 사모님이
음.
놀러 왔는데 장마를 비가 왔는데 여기서 하루 종일 자는데 광경이 기가 막힌 거예요.
반해버리셨구나.
신선세계 우리
신선세계 사는 기분이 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우무에 쌓이면.
이게 도시에 살던 사람이 뿅하니 제가 간 거예요.
음,
그래갖고 아 이걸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러고 이제 신부님한테 혹시 팔 의사가 있으신지 한번 물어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자꾸 가서 찜을 넣었지. 그랬더니 신부님이 이왕이면 우리 신자가 샀으면 좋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신자가 산다니까 앞으로도 좋은 목적으로 좀 사줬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 맞아요.
그래서 하여튼 앞으로 미래야 모르지만 하여튼 저한테 팔아주시면 좋지요. 그걸 샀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제일 반대를 했어요. 서울서 너무 멀고 이거 사갖고 우리 가서 얼마나 누리고 산다고 여기 이 산속을
음. 음.
음, 음, 음.
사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음.
그래서 샀는데 그해 가을에 췌장암이에요, 이 사람이.
어머.
아이고, 교수님 또 그러셨구나.
그래가지고 시한부 3개월을 받았습니다.
아,
서울대학병원에서 이제 뭐 수술도 하고 항암도 하고 뭐 그러면서 또 재발도 한번 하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 집이 병이 잘 나서
그러면 그때는 40대?
50대죠.
50대.
50대 초반.
50대 초반.
아.
음,
그래갖고 이제 사형 선고 받은 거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음.
음.
그래서 뭐 친구들도 와서 다 이제 뭐 보고
내가 우리 친구가 병원장이라,
이 집이 교수님한테 생명의 은인일 수도 있네.
예, 병원장이라,
예, 그래서
근데 여기 오셔서 어쨌든 나으신 거네요?
예.
나았죠.
음,
나았고
얼마 만에 나으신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한 10년 정도 걸렸죠, 제가.
친구요 3개월밖에 못 사니까 이제
음, 하라.
수술하러 왔는데 내가 아는 동창 친구들이 전부 다 왔어. 병원에 마지막으로 본다고.
음, 음,
응? 그래가지고 이제 이 집을 그래서 산 건 아닌데 사놓고 나서 그렇게 병이 바뀌어졌다고.
음, 음.
수술해가지고 그거 이제 여기서 요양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수술한 다음에 회복을 못하고 죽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심한 수술하면 악순환에 걸려가지고.
그렇죠. 예, 면역력을 좀 키우고 잘 드시고,
그래서 1년간 이 항암 치료를 해야 되는데 다 지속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 백혈구 수치가 내려가면 주사를 놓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요. 그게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 먹고 버티고 해야 치료를 계속하고 이게 어느 순간 면역력이 암을 이기면서 이제 회복이 되는 건데 1년간 한 번도 그치지 않고 항암 치료를 한 거예요.
예, 예, 이겨야 돼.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여기 덕이. 왜냐하면 항암 치료를 하면 막 구토가 나고 먹을 수가 없게 돼요.
그래요. 예, 예.
막 설사가 나고. 근데 여기서 그게 있으면 치료를 3주 치료하고 1주 휴식하고 또 3주 치료하고 1주 휴식하는데 휴식하는 동안 회복이 되는 거야. 이게 완전 힐링 부지야, 힐링.
아, 해 잘 들고. 야, 이게 안 좋은 데 들어가면요, 교수님, 습해요.
예.
습하고 음기가 막 이렇게 와서 사람이 좀 소름 돋고 한기도 느껴지고 그러는데, 야, 여긴 너무 따뜻하고 아늑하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아주 드문 입지인 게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
고요하다. 예.
이 은습하지 않아요.
습한 게 없어요. 예. 그만큼 바람이 일로 통하고 양쪽으로 이렇게 산이 아우러져서, 야, 뭐 이거 저도 그런 거
바람이 치고 높고 전망이 톡 트여 있어서. 보통 계곡은 그늘지잖아요.
네네네.
근데 계곡이 지금 확 드러나 있으니까 햇볕에.
뭐 제가 그런 거 볼 줄은 모르지만 그냥 뭐 맨날 명당 따지면 그러잖아. 좌청룡 우백호 뭐.
<laughs> 맞아서
야, 기가 막힌 자리야. 기가 막힌 자리야.
완벽하게 딱 둘러싸고 있으니까.
예. 너무 좋습니다. 이거 어디 하나 아주 기분이 좋아지잖아.
산이.